구독, 좋아요, 차봉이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 그 안녕마이카는 EQ 맛집이죠. 네, EQ 맛집인데 EQ 중에서도 뭐 그 제일 막 검은색, 뭐 은색, 뭐 색 컬러 되게 다양하잖아요. 근데 저는 항상 이 컬러만 많이 합니다. 바로 화이트 컬러의 EQ900 오늘의 차량인데요. 요건 진짜 아무 걱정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아요. EQ900 3.8 GDI 4륜 들어가 있고요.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. 2016년식의 키로수가 4만밖에 안 돼요. 자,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. 당연히 사고는 무사고고요. 반자율주행과 around view head-up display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일단 딱 전면부에 보더라도 그냥 약간 그 지코 노래 새삥이 생각날 정도로 전번에 그 차량이 여기 이렇게 화이트 컬러인데 여기에다 이제 wrapping 같이 해서 이렇게 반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도장을 해놨는데 그거는 그거대로 매력이 있었다고 하면 요건 요거대로 매력이 좀 있네요. 그냥 이거는 완전 all 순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, 가격 딱 여러분 보시면 아, 그쵸. 싼 가격은 절대 아닙니다, 여러분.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제가 요거만 매력 있을까? 아닙니다. 따라오세요. 제가 또 진짜 전국에 있는 것들은 다 뒤져가지고 이 컬러 항상 사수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? 이 컬러는 나오는 대로 제가 다 찍습니다. 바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짜자잔, 요거는 이제 이렇게 라이트입니다. 지금 자세히 보이시나요? 안 보여도 이렇게 잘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네. 이게 좀 더 잘 보이긴 하네요. <laughs> 예, 보시는 것처럼 바로 예, 화이트 순수 퓨어 화이트 컬러가 딱 돼 있죠. 사용감 거의 없고요. 그냥 이거는 그냥 나 신차로 사서 지금까지 나 타고 있어, 이렇게 얘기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물론 전번 거보다는 조금 옵션은 좀 딸리긴 한데, 근데 사실 그런 성향에 있는 분들은 저거 하셔도 되고, 이런 성향이 있으면 요거 하시면 됩니다. 요거 지금 밑에 컬러가 와 진짜 확실히 제가 전번에 이 컬러 되게 너무 예쁘다고 했잖아요. 이 실내 여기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어서 반짝반짝 빛나고, 여기 밑에는 이렇게 살 색깔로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컬러가 완전 동일한 색깔이 아니고요, 다릅니다. 컬러가 다르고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그냥 이제 뭔가 이 색감 조합을 진짜 그냥 현대가 제네시스가 그냥 미친 것 같아요. 너무 잘했어. 그냥 이 밖에 외장 컬러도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이게 완전 순수 순 백색이어서 좀 촌스러워 보일 수는 있거든요. 그렇지 않아? 근데 이거를 펄을 좀 넣고 거기에다가 약간 이제 이 플래그십이잖아요, 얘네가 EQ가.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좀 안에 실내를 확 베이지로 넣어버리니까 그냥 야, 솔직히 S클래스 하나도 안 부러울 것 같아요.
진짜 안 부러워요.
진짜 안 부러울 것 같아요, 여러분. 뭐 트렁크 당연히 사용감 전혀 없고요. 뭐 밑에 뭐 스페어 타이어나 이런 거 그대로 다 있습니다. 사실 딱히 스페어 타이어가 요즘에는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기본 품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있어야겠죠. 이거는 새 차 사셔가지고 그냥 이 상태로 이대로 있다가 이렇게 마켓, 중고 마켓에 딱 들어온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타이어 휠도 전혀 뭐 문제 없이 뭐 미쉐린 타이어 지금 이 솜털 라인 거 보세요. 그냥 거의 그거 뭐 99.999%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. 미쉐린 타이어 너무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. 앞뒤 모두 다 미쉐린 타이어로 그냥 다 전체적으로 교환이 다 끝났어요. 그냥 이거는 그냥 끝장나는 겁니다. 끝장. 그냥 뭐 할 게 없어요. 사륜구동 딱 들어가 있고요. 겨울철에도 뭐 걱정 없이 사륜구동 딱 하시면 됩니다. 사륜구동. 자, 그리고 뒷좌석에, 제가 솔직히 그냥 타기가 좀 그런 게, 이거 너무 깨끗해가지고 타기가 좀 그런데 그래서 한번 타볼게요. 타면 뭐 그냥 여기 가운데 와 엄청 넓고, 오히려 이제 후석 모니터가 이번에는 없으니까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이게 좀 넓어 보이는 그런 게 있다. 그게 있는 것도 물론 디스플레이 시각적인 효과가 좋은데 이렇게 되니까 너무 넓잖아. 이렇게 넓고, 뒷좌석에 뭐 이제 옵션들, 뭐 이제 따로 된 독립된 공조장치라던가 오토 에어컨, DIS, 열선 시트, 그리고 이쪽에는 콘솔, 그 다음에 뭐 USB 충전 단자하고요, 시거잭 단자 들어가 있고요. 이쪽에도 이제 USB 시거잭 단자가 두 개가 딱 들어가 있죠. 그냥 walk-in 이렇게 있고요. 이 정도 딱 돼갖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딱 앉아가지고 명상에 잠기고 그냥 이렇게 하고 잠깐 한숨 자고 나면은 금방, 예, 집에 도착하고 금방 회사 도착하고. 고로 뭐냐, 이 차는 사실 이렇게 운전하는 재미도 있지만 이렇게 뒷좌석에 타는 그런 재미도 있다, 좀 편안함도 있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좀 시끄럽네요, 그죠? <laughs> 안에 타시죠. 구독, 좋아요, 따봉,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버튼 시동 되어 있습니다. 버튼 시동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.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실내등을 굉장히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진짜 이게 디자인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너무 예쁘고, 뭐 하이패스 룸미러부터 시작해서 딱 진짜 심플합니다. 예, 뭐 디스플레이도 내비게이션, 뭐 후방 카메라, 그다음에 auto hold, around view 다 들어가 있고요. 뭐 이제 열선 통풍 다 들어갔고, 스마트 키, 그다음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거 딱 되어 있죠. 자, 그다음 paddle shift하고, 예, 반자율 주행이, 예, 요즘에 요거 많이 찾으시죠. 반자율 주행 있어요, 없어요? 정말 많이 주시거든요. 반자율 주행과 긴급제동, 차선 이탈 센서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쭉 다 들어가 있어요. 메모리 당연히 기본 들어가 있고요. 전동 접이식 미러하고 여기 쫙 계기판에 47,000km, 14만, 전번 게 14만이었으니까 47,000입니다. 이제 뭐 디스플레이도 헤드업도 잘 나오고 있고요. 뭐 블랙박스도 다 되어 있고, 그냥 요거는 그냥 뭐 새 거예요. 안에 딱 들어오면 그냥 누가 봐도 그냥 새 거 같아요. 그죠?
새 거예요.
새 거 같아요. 그냥 뭐 딱 봤을 때 그냥 뭐 흠집 난 것도 거의 없고요. 그냥 딱 봤을 때 그냥 다 새 시트도 깨끗하고 뭐 이염이나 뭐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.
깨끗해요, 시트도.
차가 안에도 보시면 뭐 짐 많이 실은 흔적도 없고요.
또 이쪽 글러브 박스도 보면은 뭐 당연히 매뉴얼 책자 정품하고 딱 되어 있죠. 솔직히 EQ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키로수가 보통 10만 넘어가는 게 중고 차량이 너무 많거든요. 근데 저희는 그런 차량들도 물론 인기가 많고 괜찮긴 한데, 보통 시세가 제가 알기로 좀 저렴한 게 2,000 한 300, 400에서 2,500 정도가 좀 저가형 라인이고, 한 3,000 정도가 보통은 시세인데, 그 중에서 이 차는 4만 킬로에 4륜 구동에 반자율 주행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다가 베이지 컬러, 그리고 외장은 순수 화이트 컬러 딱 들어가 있어서 위에 루프도 한번 쭉 보여주면요. 뭐 네.
진짜 깨끗하다.
피디님 사요 그럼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원래는 제가 딱 내려서 바닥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원래 바닥 여기 솔직히 운전석 그래도 4만 킬로인데 좀 더러워야 되거든요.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그냥 끝장났죠. 솔직히 웬만하면 청바지, 네, 지금 청바지 이거는 블랙이긴 한데 청바지 하면 좀 이념 정도 나와줘야 되잖아, 인간적으로. 전혀 없습니다. 와, 진짜 너무 깔끔하고 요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게 밑에 도어 트림의 컬러? 뭐 당연하지만 뭐 엔진룸 보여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차봉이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냥 뭐 사실 4만 킬로라 뭐 엔진 미션 전혀 문제 없는데 그래도 엔진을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은 이제 이렇게 4만 킬로에 뭐 헤드라이트 깨끗하고 타이어 4개 다 갈려 있고 반자율 주행에다가 EQ900입니다. 여러분들 이 차 딱 사고 그냥 딱 주차장 들어가는 순간, 그리고 딱 그 옆에 사모님 뭐 아니면 또는 와이프, 또 아니면 내가 그냥 타더라도 딱 안에 실내 딱 타자마자 여러분들 탄성 나올걸요? 그냥 안에 딱 실내 보자마자 와, 이거 왜 이렇게 이뻐? 이거 너무 예쁘잖아. 와, 이런 얘기 분명히 무조건 할 수밖에 없어. 저희도 그랬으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전국 어디든 탁송 가능한 EQ900 차량이었고요. 이 차량 관심 있는 분은 대표 전화 연락 주시고 바라겠고요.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